오늘 운동은 bridge walk 운동입니다. 먼저 누운 자세에서 골반 옆에 둔 양손으로 지면을 밀면서 엉덩이를 들어 bridge 자세를 유지합니다. Bridge 자세를 유지한 채 발 뒤꿈치로 한 발짝씩 갈 수 있을 만큼 밑으로 내려갔다가 원래대로 돌아온 뒤 엉덩이를 내려놓습니다. 주의사항으로 목의 긴장도가 높아지지 않도록 목은 힘을 빼도록 하고요. 다리의 이동 동안 허리는 과도하게 휘거나 구부정한 자세가 되지 않도록 중립을 잘 유지합니다. 마지막으로 무리해서 너무 많이 이동하여 햄스트링에 쥐가 나거나 허리에 뻐근함이 느껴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. 이 운동은 코어 훈련 및 볼기근을 강화시키고 햄스트링 힘줄 손상 재활에 이용될 수 있습니다.
Stay with me until tomorrow. Could you be the one to kill my sorrows? Kill my sorrows. Maybe one night you can play the hero. Even if I know it's only for show.